자, 사도신경 말씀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를 믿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601장 하나님이 정하시고입니다. 601장 들어온 찬양이죠. 하나님이 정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때가 되어 만남으로 믿음으로 준비시켜 기쁜 사랑 고백하네. 말씀 위에 손을 얹고 축복으로 출발하니 하나님이 주신 사랑 감사하며 찬양하세. 예수님이 크신 은혜 가슴마다 감동 주어 서로 다른 마음들은 이해하고 감싸주네. 아름다운 부부로서 사랑으로 하나 되고 예수 믿는 귀한 은혜 널리 널리 나타나세. 성령님의 크신 역사 믿음으로 갈망하여 우리 부부 한 맘으로 주님 뜻에 순종하네. 가족 친지 겨우 사랑 소망으로 세워주고 주님 사랑 실천하여 온 세상에 증거되리. 자, 가족의 사랑, 신앙 고백 안에 가족의 사랑을 보여하는 귀한 찬양 같습니다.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두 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제자들이 가이사랴 빌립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노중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짜와 가로되 세례 요한이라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계하시고. 그렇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가이사랴 빌립보 여러 마을로 나가실 때 노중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짜와 가로되 세례 요한이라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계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들은 우리의 심령은 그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바알과 그리고 판을 섬기던 그런 사마리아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지역을 자기를 우상화시켜 가이사랴라는 이름을 주고 빌립보라는 이름을 남겼던 것처럼 우리들의 나 자신을 우상화시키고 사탄을 우상화시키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그러면 알면서 모르면서 짓는 모든 그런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만이 메시아가 되시며 하나님이 되시며 영원한 제사장이 되시며 영원한 왕이 되시며 영원한 선지자가 되신 것을 고백하여 하나님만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의 좋은 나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그 주님의 거룩한 마음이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임하여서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주님만 경외하며 주님만이 가장 사랑하는 우리의 심령들 되도록 변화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까 불렀던 아름다운 가족의 찬양과 같이 우리 모든 지인과 가족들 또 배우자 될 사람들 모두가 주님 안에 아내가 되어 사랑하며 아껴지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직장과 모든 이 나라를 세상의 모든 곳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전쟁의 검은 구름이 또 검은 또 밝은 화약이 넘쳐나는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속히 잠재워 주시옵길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다음 그림. 자, 바울과 팔을 섬기던 가이사랴 빌립보 하나님만을 메시아로 고백하는 신앙반석의 현장이 되어지다. 오늘 내용이 그 내용인 것이죠. 자, 갈릴리가 밑에 있고 위에 <coughs> 죄송합니다. 밑에 사해가 있겠죠. 아, 죄송합니다. 갈릴리가 있고 위에 더 올라가면 원래 이렇게 큰 요단강이 아닌데 위에 또 강이 하나 있네요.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가이사랴 빌립보 그곳이 있죠. 그곳에서는 전에 뭐 사마리아 지역을 비롯해서 이방의 지역이 뭐 가까웠기 때문에 뭐 판이라든지 바알이라든지 그런 우상을 많이 섬겼던 그런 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왼쪽 그림 보시면 옛날 우상의 신전 같은 것들이 과거에 이런 모양으로 섬겨졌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는 현재 우상들이 많이 이제는 폐쇄되어지고 아름다운 강이 흐르는 그런 가이사랴 그 빌립보에 대한 현재의 그 사진에 대해 나와 있죠. 그 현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끌고 헬몬산에 변화산에 가기 전에 그 가이사랴 빌립보에 와서 여기는 많은 우상들이 넘쳐나고 자신을 신격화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과연 너희들은 정말로 주가 누구인가, 나를 너희들은 누구라 하느냐, 그런 신앙 고백의 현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인간들의 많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상했었던 엘리야가 오시지 않았나 예수님, 또는 그 많은 선지자 중에 하나인가라고 하지만 그것은 인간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릇된 고백을 하고 있는 가운데 베드로는 그리스도라라고 이렇게 정확한 고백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직분만 가진 것이 아니고 제사장, 왕과 선지자 모든 것을 영원히 갖춘 능력 그리스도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히브리어로 다른 말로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이죠. 구약에서 예언된 구원자들, 그런 메시아 하나님. 자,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베드로가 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그래서 이 반석 위에, 이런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하신 거죠. 꼭 베드로라는 그 인물을 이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 단회적인 베드로를 좀 귀하게 이렇게 인정을 한 것이죠. 그러나 또 베드로 인물을 통해서 교회에 또 이어진 것도 아니고 그 고백 위에서 천국의 열쇠가 세워질 것이다. 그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메시아로 인정하는 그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카톨릭같이 교황이 베드로의 후손이라 이렇게 후계자라 이렇게 높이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맥 읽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일반 세상 사람들의 그 고백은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진 들벌 하나님 이렇게 하면 너일까 보냐. 그 먹는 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는 일반 사람들의 신앙관을 보게 되고, 누가복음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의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 자연 만물 주관하시는 것을 모르는 그런 생각들이 일반 사람들의 신앙관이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를 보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믿고 믿음. 율법 뭐 쉽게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나 양과 소의 제사를 통해서 의롭게 되고자 하는, 할례를 통해서 의롭게 되고자 하는 것. 그것이 아직 연약한 사람들의 신앙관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교인들의 신앙관은 정말 어때야 하는지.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미래에 될 일까지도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백부장이 현장에 있지 않은 먼 곳에 있는 하인도 예수님이 기도만 해주시면 치유받을 것이다 라는 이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로마서 보시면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든요 혹은 무할례자에게든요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할례나 무할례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오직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 믿음 소망 사랑과 성령의 인도함으로 구원받는다. 양과 소의 제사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죠. 고린도서 10장 15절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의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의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coughs> 바라노라. 우리 성장하는 것은 서로 간에 교만해서 분수를 넘지 않고 하나님 질서 안에서 차근차근 성장해가는 그런 믿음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이 성장되기를 원하는 것, 분수에 넘지 않는 걸 원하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죠. 또 나 자신의 신앙과 개인적인 좋은 고백을 하는 신앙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마태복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개처럼 이렇게 여기심을 받으면서도 주님을 끝까지 따랐던 겸손한 수로보니게 여인, 그 여인에 대한 믿음이죠. <coughs> 로마서 4장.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은혜로 우리가 한 것 없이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믿음, 이것이 우리 개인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하겠죠. 갈라디아서 2장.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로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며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얻을 자가 없느니라. 그 양가소의 할례 이것이 아니고 믿음은 소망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겠다. 얘기죠. 가이사랴 빌립보에 대한 얘기. 가이사랴는 지명으로 신약서 17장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모두 사성이 나타난다. 팔레스타인의 이 이름을 가진 두 개의 도시가 신약의 성경에서 가이사랴 바다 쪽에 하나가 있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오늘 본문의 현장 갈릴리 바다 위쪽 그리고 변화산상의 바로 밑에 있는 쪽, 그곳이 가이사랴인 것이죠. 가이사랴 빌립보는 데가볼리 지방의 중심부에 있는 도시 중 하나로 다메섹 남서쪽 약 80km 지점 헬몬 남쪽에 경사가 심하고 경치가 좋은 산가 지방에 위치하고 있다. 가올라니에 있는 요단강 발원지에 가까운 레바논의 기슭에 위치한다. 팔레스타인 유명한 지리학자 조지 아담 스미스는 이 지역에 관해 그 일기문에서 깊은 계곡 그리고 그리로 통과하여 굽이 치며 흐르는 요란한 물소리, 옛적 로마 시대에 놓여진 다리, 밀림과 숲을 그리고 양식수 높은 절벽, 이 절벽에는 동굴 하나가 있다. 이곳의 물은 아주 신성한 물이며 당신이 그 매력적인 곳에 설 때 셈족들이 하늘을 향하여 그들의 신을 숭상하고 비로 인하여 감사하기 전까지 왜 물 빛의 바알들을 섬겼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은 틀림없이 바알들과 가장 적합한 곳, 아마도 여호수아에 나오는 바알같을 것이다 라고 묘사했다. 바알신을 섬겼던 현장인 곳이 이곳이죠.
자, 알렉산더 이후 헬라 사람들이 이 지역을 모여들었을 때 그들은 그곳을 전과 같이 신성시하여 판을 위하여 사당을 지어 그것을 파메네온이라 불렀으며 그 지역을 파네아스라고 하였다. 그 이름은 이제 바니아스라 불린다. 여기에서 헤롯 씨는 그 당시 유대인과 로마인을 달라는 이중직책을 하고 그는 아우구스투스가 이 도시를 자기의 명지로 준 사실을 기며 로마 아우구스투스를 위한 성전을 지었다. 분봉왕 빌립은 황제의 영광을 기리며 이 성을 더욱 아름답게 단장하고 해안 지역에 가이사랴 구별하기 위해 빌립보를 덧붙였다. 그 아그리파 2세가 이곳은 네로를 경호하는 의미에서 이곳을 네로니아스라고 칭했다. 현재 바니아스이다. 가이사랴 빌립보 이름은 신약성경에 이미 나온다. 예수께서 이곳에 방문하여 제자들이 자기에 대한 세평을 물으셨으며 베드로로부터 저 유명한 신앙고백을 받아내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의 사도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셨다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예수님이 변화하신 이 사건이 이곳에서 멀지 않은 헬몬산 경사지에 서 있었다. 사람들은 이 도시에 들어가기를 꺼려하는 것은 아마 이스라엘의 배교의 서글픈 추억과 로마 제국주의를 모방하는 태도와 더럽혀진 고 깨진 조상과 헬라식의 동굴 때문일지 모른다. 그리스도는 크리스토스는 기름 붓다를 주하는 크리오에서 파생되었으며 아람어 메시아 중요합니다. 아람어 메시아, 히브리어 마시아호에 해당하며 즉 메시아죠. 히브리어나 아람어 메시아라는 이름을 가진다는 거 꼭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원래 메시아라는 뜻이죠. 히브리어로. 그 의미는 어떤 직책을 위해 의식적으로 기름을 바른 자를 의미한다. 메시아의 헬라 음역은 메시아스인데 시그마를 붙여 격변화된 것이다. 메시아스란 단어는 헬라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요한복음 4장에 두 번 나오는데 복음서 기자는 두 경우 모두 크리스토스를 번역하였다. 한글 개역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메시아스를 메시아로 음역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자들은 선지자, 제사장, 왕이었으며 이들은 그리스도의 모형이었다. 크리스토스는 신약성경에 이렇게 이상 나옵니다. 자, 9절 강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7절 예수와 제자들이 가이사랴 빌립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노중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방은 아름다운 동굴이 있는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이 신비로운 곳의 사람들은 어떤 신을 기념하기를 원하였을 것입니다. 무지한 인간은 최초로 바알을 신으로 섬겼고 다음은 인간들의 강력한 로마와 가이사를 기념하기를 원하고 다음은 자신을 사람들이 신처럼 기억하기를 원하게 빌립은 이두메 등의 분봉왕이죠. 빌립보라는 이름으로 이름까지 더하였습니다. 이렇게 사탄이나 자신이 이름에 빌립이죠. 다른 말로 어디 빌립보로 이렇게 이름 붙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탄이나 자신의 우상이 되고 싶어하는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이 지역을 지나시며 실체를 밝히시는 경종을 울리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메시아가 누구신가? 그렇죠? 28절 여짜와 가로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이 누구라고 질문에 여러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유사한 면이 있지만 완전한 정답은 아닌 듯합니다. 말라기에 예언된 엘리야는 사실 신약의 세례 요한이기 때문입니다. 자, 말라기 보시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들을 건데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자, 이 말라기 400년, 신약과 400년 정도의 격차가 있는데 앞으로 엘리야가 온다라고 하죠. 그러나 그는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죠. 다음 선지자 중에 하나라는 대답은 모세오경 이후 대선지자, 소선지자를 쓴 많은 선지자들을 일컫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예수님은 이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신 분입니다. 신명기 18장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 너를 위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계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하지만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최고 선지자이며 제사장 중에 최고 제사장이며 왕 중에 왕이 되시어 모든 뛰어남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는 좀 인간적인 면을 좀 강조한 것이죠. 인간들 중에 나올 것이다. 그러나 그 선지자 중에서도 하나님의 품성을 가지신 분, 주님을 더 높으신 분으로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29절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선지자 왕 제사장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시나 기름 부음 직분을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직분을 받게 될 사람. 여기서 끝나서는 아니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 메시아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 헬라어 이것을 히브리어로 메시아. 자, 개역개정 보시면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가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그리스도는 곧 메시아를 의미한다. 그죠? 선지자나 왕, 제사장은 인간들도 알 수 있으나 메시아라는 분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영원한 영원성과 전능성을 가지시고 선지자, 왕, 제사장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저 세 가지 역할을 하는 것이 버거운 인간들은 완전한 통치와 완전한 시간의 정복자, 완전한 재물도, 왜 시간의 정복자라는 것은 선지자들은 시간을 넘어서 그들의 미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완전한 재물 되심과 제사장 되시는 분을 고대하였던 것입니다. 금생과는 다른 초월한 통치자인 동시에 정치적 메시아까지 이스라엘은 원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모두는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정치적 메시아는 예수님 당시 이루어지지가 않았죠. 금생의 통치자로서 당신은 정치적 메시아를 이루지 못하고 첫 번째 때가 <clears throat> 재물이 되시고 다시 재림하시는 공중재림을 지나 지상재림 시에 천년왕국의 정치적 메시아를 예루살렘에 임하시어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어 백보좌 심판 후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 시 새하늘과 새 땅을 통해 초월적 천국의 세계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를 누리는 성도의 고백은 베드로를 통해 시작됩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교회의 기초가 되고 열쇠가 되는 발언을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남성 명사죠. 이게만 주님의 기초반석 여성 명사죠. 열쇠를 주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너의 고백으로 하여금 반석을 삼는다고 했을 때 베드로에게 뭐 영원한 반석이 돼서 카톨릭까지 이어진, 교황까지 이어진 얘기가 아닌 것이죠. 반석을 삼으리라 했다는 것은 베드로로 반석이 된 것이 아닌 것이고 그의 한 고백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천국 열쇠를 세우신다는 그 의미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명사해석이 틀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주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고백을 하는 모든 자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시고 그 무리들에게 교회의 권위를 주신 것입니다. 카톨릭은 당시 그들에게 성경을 읽고 해석할 권리를 가져 부패하는 바리새인 구별된 자같이 아전인수격 해석을 하여 자기 교회만 구원이 있고 베드로를 이어서 자기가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반석을 통해서 영원한 교회를 이룬다고 했을 때 그 베드로를 이으는 교황까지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여성명에서 그 반석 그 고백을 통해서 천국 열쇠 그 고백을 통해서 영원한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베드로라는 인물을 통해서 세운다는 얘기가 아닌 것이죠. 자, 그 내용입니다. 자기 교회만 구원이 있고 자기만이 교회가 된다는 아집과 이득의 선수를 친 것입니다.
30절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계하시고 주님은 다소 한적한 곳에서 이 대화를 이어나가셨으나 복잡한 도심에는 자신만이 왕이라는 로마와 헤롯의 첩자와 자신만이 제사장이라는 사두개인의 첩자와 자신만이 구별된 선지자라는 바리새인들이 무리들이 사방에 널린 현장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려 불을 켜고 자신을 반대하는 자를 죽이려 쳤습니다. 그러기에 아직 공생애 사역을 위한 3년이 차지 아니했기에 복음사역이 단절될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헤롯 대왕같이 아기 예수님께 베들레헴 유아 대학살을 서슴지 않는 것이 인간의 자기의 본성인 것입니다. 푸틴도 귀동구식 세계 최대 부자라도 자기 작은 이익이라도 더 얻기 위해 우크라이나 어린아이들의 모여있는 극장을 대폭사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것이 인간의 사악한 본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헤롯가 헤스몬 왕가의 딸 마리암 1세와 결혼하게 되죠. 헤롯가와 푸틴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배경이 있어도 그 이득을 놓치지 않으며 직접 아기 예수 하나님을 죽이려 하고 작은 예수로 오신 그 우크라이나의 헐벗은 어린아이도 실제 학살을 합니다. 살벌한 인간의 본성이 우글거리는 도시거리에 주님은 공생애의 사역의 길을 찾으시는 발언인 것입니다. 이 사악한 인성의 죄악을 끊으려 하나님은 죄악의 희생제물이 되시며 우리 마음에 내주하시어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아무도 금할 수 없는 성령 하나님의 법과 통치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말씀과 기도, 예배, 찬양, 전도의 경건 생활을 날마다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역사하지 못하는 것은, 이 사악한 자들에게 역사하지 못하는 것은 보험파 같은 영향이 있다는 것이죠. 성부와 성자의 그런 은혜만을 믿으려 하고 그 마음의 내주에서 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 성령님의 인도를 율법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율법으로 의롭고자 하는 자는 아주 안 좋은 것으로 매도하는 성경을 오해한 것이죠. 그 율법이라는 것은 양과 소의 제사를 상징하는 것이고, 성령의 인도함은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을 열매를 맺는 것을 금할 법이었고, 성령 하나님의 내주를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인정 못하게 하는 것이 이렇게 루터의 그 잘못된 오직 믿음의 법칙을 오해했던 많은 사람들이 범한 죄 때문에 이렇게 타락한 종교인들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의 종교개혁은 좋았으나 변질된 것이죠. 우리 마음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역할을 폐해서 성령님의 역사를 무시하였기에 사람 마음에 선한 양심으로 우리를 주관하는 그런 마음을 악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타락한 세상이 되어버렸다. 히틀러의 또 2차 대전, 1, 2차 대전의 전쟁을 이어지고 지금 또 3차 대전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은 완전한 왕, 선지자, 제사장이 되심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삼위 하나 공동체 하나님께서도 완전한 하나됨의 동역으로 동일한 권능으로 협력하심을 믿고 찬양을 합니다. 우리 이 땅의 탐욕의 성품이 참으로 서글픈 일상들입니다. 강력하게 우리 삶을 아름답게 계획하여 주시고 공의와 사랑을 예수님으로 이루시며 성령 하나님께서 실역사하사 날마다 거룩함과 아름다움으로 사랑, 지혜, 거룩, 희락, 감사, 화평의 날로 써 항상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모든 지인에게도 동일한 은혜 주시오며 인류의 대망의 대소망의 메시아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